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한 낚시꾼 고환자입니다.
갓봉구 형님이 기원해준 전동릴의 낚싯대 외줄대입니다. 세팅 다 해놨고 피싱마트21 바늘, 서가이드샵 바늘 퐁당퐁당 이렇게 해놨고, 외줄이다 보니까 이동할 때는 바구니에 이렇게 눌러두면 좋아요. 추 해가지고. 오늘은 조업이라서 라이브가 없어요. 지퍼등 요것도 꽉 잠가놔야 돼요. 요거 느슨하게 하면 얘만 홀라당 날아갑니다. 하나 둘 준비해놨어요. 우리 갈치용사죠. 1차 스티커, 2차 스티커 딱 준비해놨고, 몬스터 하나와 요거는 10,000원이에요. 피싱마트21 악어집게. 자, 그리고 락이 되니까 잠가 놓으면 되고. 아이고야, 뭐 할 거 다 한 것 같다. 이제 들어가서 자야지. 오프닝만 보여드립니다. 이제 1년에 한번 제대로 터지는 날이고, 오늘 쿨러 2개 준비했어요. 2개. 요거는 사모님 거, 옆에 거 내 거. 쿨러 2개. 이렇게 세팅해 두시는데 지나갈 때 밟으면 안 돼요. 조심히. 한 분 한 분 세팅하시고. 평소에는 잘 안 먹지만은 선상 나오면은 이렇게 한강라면도 해먹고 취향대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번 라이브를 지향하지만 이렇게 외줄 게임은 많이 잡고 지금은 1년에 한 번 오시는 분들, 왕쿨, 투쿨 하시는 분들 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라이브는 안 맞고요. 열심히 해가지고 녹화 방송으로 보여드릴게요. 물과 음료수 하나 챙겨두면 좋고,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라면 하나 먹는 거 좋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한 낚시꾼 고환자입니다. 금일은 조업모드라서 녹화방송이고, 뭐 이제 갈치 졸업식이잖아요. 마지막 먹을 갈치들 열심히 조업해가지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자, 88m. 뭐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바닥 확인 꼭 잘해보시고, 초반에 찍고요. 수심 변화 생겨도 점점 깊어지는 코스니까 웬만하면 바닥 찍지 마시고 잘 기억하시고요. 수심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앞에 메모, 요 수선펜 있습니다. 갖다 써놓고 하세요.
네? 작업권. 순서대로. 제가 이때는 작업 순서대로. 툭치대 이게 최대한 그 있잖아요. 방울이 있어요. 너무 뒤로 뒤로.
하단에 보시면 시간이 나와 있고 도착하자마자 나오기 시작하니까 채비를 해두세요. 풀시로 시작합니다. 대부분 꽁치미끼로 집어하면서 시작하는데 후반에는 갈치를 미끼로 써요. 2지를 쓰면 3지가 나오고 3지를 썰면 4지, 5지가 나옵니다. 라이브를 진행하면 핸드폰을 수시로 확인하지만 녹방이라서 거치하고 조업을 했어요. 영상이 저장이 안 돼가지고 버퍼가 제법 많습니다.
최고급 미끼.
너는 싫어.
저게 맛있는 고기인데.
저거요?
예. 저게 비싸요, 단가가.
없어, 저거. 와, 이거 고등어 사이즈 대박구나. 뻥들하고.
저도 화면 녹화로 영상을 다시 따고 있는데 라이브가 힘들어요. 우리가 뭐 생활 낚시는 몰라도 원도권 먼바다 낚시잖아요. 영해까지 내려가거나 홍도 끝까지 가기 때문에 이게 좀 버퍼가 어쩔 수 없이 걸려요.
야! 야, 그래. 고등어 잡아. 그러면 고등어잖아.
보고 이거 쫓겨나면 놔줘.
고등어 사이즈 좋은 거지. 야, 이거 비싼 거, 이게 보고래.
오징어다, 이.
어?
대오징어가 같이 나오고 있고 오징어한테 제법 뜯겼습니다. 채비 한번 챙겨보세요.
시간이 지나니까 씨알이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채비가 내려가면 바로 도도해요. 갈치 진짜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하겠습니다. 네. 이번주도 한번 해보시나요?
입질 보시면 초리대가 물에 막 들어가잖아요. 이런 대꾸리들도 많았는데 영상이 날아가서 건질 수가 없었어요. 팬서비스도 가끔씩 하면서 그렇게 조업했습니다. 바다에 나오면 이슈들이 발생하고 기름이 부족했나 봐요. 처음으로 급유하는 것도 한번 봤습니다.
삼지. 아, 큰 줄 알았더니만 마리수가 많았네. 무게감이 달랐는데 큰 게 아니라 마리수가 많았습니다.
버텨, 버텨. 커요. 애가 버텨. 이런 거 또 있다 지금. 이런 쌈씨 많이 나와요. 씨알 좋죠 이런 거. 그렇지. 아, 또 좋다. 아, 씨알 좋네. 예. 완전 씨알 멋지잖아요. 얘 지금 장갑 끼고 있는데 거의 다 사지라. 아, 장갑 벗으면 오지겠죠? 갈치 졸업식이기 때문에 일단 풀칠까지 다 챙겼어요. 잡은 거 다 나눔했고 지금 얼음 녹이고 있거든요. 얼음도 많이 안 했는데 지금 다 녹여가지고 요 놈을 넣어야 돼요. 이쪽은 대치만 모아놨어요. 이런 거 진짜 대치죠. 더 큰 것도 있을 거예요. 사이즈 균등하게 비슷한데, 자, 담배갑이 있으면 내가 하나 비교해 줄게요. 이런 거 딱 보셔도 대치입니다. 대치. 위에서 보면 작아 보이는데 옆으로 보시면은 요렇게 위 살에 맞춰도 여가 남습니다. 씨알 다 좋아요. 대치들은 이쪽으로 다 모아놨어요. 뭐 이거 위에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지금 씨알 너무 좋죠. 그죠? 더 좋은 건 더 많을 겁니다. 이게 45리터 쿨러인데 48리터구나. 꼬리가 접혀요. 씨알 좋아. 자, 갈치 지금 드실 분들은 출조해가지고 갈치 손맛도 보고 먹을 거 챙기시면 됩니다. 저는 요거 1년 먹을 거 다 잡았어요. 그리고 봉구 형님이 저 전동릴이랑 요 지금 보이시는 거 요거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봉구 형님 좀 드려야 되고, 아, 뭐 지금 이걸 넣으려면 다 녹여야 돼. 지금 조직부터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제가 1년에 딱 한 번 먹을 거라 가지고 그 라이브는 안 됐고 답은 외줄이었다.
요거 진짜 고기 많이 잡았다.
아, 씨알도 다 좋고 뭐. 외줄 마쳤고 루나호 조갑니다. 실시간이고, 아,
하고 있고요.
핸드폰만 해, 핸드폰. 야,
아, 요거 고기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 어휴, 많이 들었어요. 사이즈도 좋고.
완전 뭐
예. <laughs> 요게 오늘 장원입니다. 얼음, 와, 씨. 어휴, 우리 진짜 다, 우와, 얼음 다 녹였네.
손 들어간다.
와, 야, 진짜 오늘 선수 김사연이 오랜만에 와서 대박 났습니다.
야,
대박 났어. 요건 진짜 얼음이 없습니다. 밑에 조금 있네, 몇 덩어리. 아, 왜 겨울에 이 정도 잡기 힘들죠? 자, 이게 선수 족발.
저는 좀 텐빈나이다 보니까 아담하게 가져왔는데
그래도 한 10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거의 뭐 사이즈 준수한 것들만 잘 챙겨놔갖고 부족하더라고요. 다들 주무실 거예요. 자, 잡어 없어요. 잡어. 그리고 여기는 대치들 보셔도 대치들이죠. 오늘 고기 잘 됐어요. 고등어도 이 고아 친구도 완전 시장 고등어 빵빵하죠. 아, 이게 라이브 하면서 하면 좋은데 라이브 하면서는 어렵거든요. 그래갖고 녹화 방송으로 진행을 했고, 아, 씨알 좋아요. 막 갈치들 보시면 어마무시합니다. 야, 밑에만 뭐 숨겨놓은 것도 아니고 밑에도 그래요. 그 얼음 보셔도 와, 얼음 안 보이죠? 물로 다 녹인 거예요 이거. 으. 들어가서 쉬어야 돼. 오늘 뭐 인원이 많았던 것도 아니고 소수정예로 와가지고 완전 타작했습니다. 안녕. 방금 잡아온 갈치예요. 와, 손이 빨라가지고 한 카트를 못 땄습니다. <laughs> 손이 엄청 빠르세요.
먹어봐요, 빨리.
네, 좋아요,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별 말씀이나 반찬이 마땅찮아서.
감상. 뜨끈한 국밥 먹고 볼락 잡으러 갑니다. 요 메뉴는 안 나와요. <laughs> 이렇게 육찬 나오는데 오늘 육찬 대신 저는 요거 생미역에 굴 사이즈 봐요. 아, 사이즈 끝장납니다.